7번은 5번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5번이 조금 더 어렵죠. 왜냐면 여러분 잘 모르니까 doubt라는 동사가 이제 any의 근거가 된다는 거. 근데 7번은 조금 더 대놓고인데요. hardly 표시하세요. 여러분 hardly 당연히 not은 부정어고요. 그렇죠? Not은 당연히 부정어고 hardly, 그 다음에 뭐 barely, 그 다음에 few, a few는 아니에요. 그냥 few, 그 다음에 little. 이런 게 싹 다 뭐죠? 부정어죠. 대놓고 부정문입니다. 뭐가 들어가야 돼요? Any. 여러분 이것도 똑같은데 보세요. No little을 같이 쓰면 답 안 됩니다. <laughs> 보세요. no랑 little 같이 있잖아요. 같은 단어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hardly랑 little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hardly도 거의 뭐뭐 하지 않다, little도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영어는 여러분 한 문장에 부정어 두 개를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hardly 옆에 또 부정어를 쓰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가지고 있는 의문이 그럼 any는 부정어가 아니냐? Any는 부정어가 아닙니다. Any는 부정문에 쓸 수 있는 단어지 any란 단어가 부정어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시험에서 hardly가 있는데 그 뒤에 빈칸이 있다? 해석 안 해봐도 돼요. 빈칸 뒤에 무슨 단어인지 안 봐도 됩니다. 그냥 무조건 any입니다. 그래서 hardly 보이면 무조건 any. 그러니까 거의 같은 단어라고 생각해요. 한 단어. Hardly any, hardly any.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이건 또 뭐지? 이건 뭐 많이 고르냐면 A 많이 고릅니다. 본 것 같아서. <laughs> 참고로 여러분들 a few years가 맞긴 맞는데요. 뜻이 뭐냐면 몇 년 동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for나 이런 게 없어도 그냥 이 자체로 몇 년 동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몇 년 동안 하면 시제가 안 맞아요. 왜냐면 몇 년 동안 해버리면 현재 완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시제가 현재란 말이지. 여러분들 자 보세요. Every 다음에 원래는 뭐밖에 못 나와요? 단수밖에 못 나옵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every가 있는데 뒤에 숫자가 나오거나 few가 나오잖아요. 근데 a few가 안 되는 이유는 every a가 나란히 못 와서 그래요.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뒤에 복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every year인데 매해란 뜻이거든요. 거기에 만약 숫자를 써서 every 5 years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때 얘 뜻이 뭐냐면 모든이 아니라 뭐뭐마다가 돼요.
예를 들어 선거를 4년에 한 번 한다. Every 4 years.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답이 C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해석은 몇 년입니다. 몇 년마다. 시제도 맞죠. 왜냐면 그렇게 반복의 의미를 나타내는 건 뭐예요? 현재를 쓰죠. 그래서 몇 년마다 조사를 수행한다. 이렇게. 28번 별표 치세요. 자, 이게 이제 메인 그런 진동이 느껴진 이후에, following이 이후란 뜻입니다. 잔여 그런 진동 있잖아요. 여진이라고 하죠. 여진이 이제 일어났는데, 봐보세요. occur 이거 수동태 불가동사입니다. 동사 하나 있어요. 이게 주어고, 컴마 찍고 또 동사가 있어요. 그 여진이 이만큼 일어나서 추가적인 피해를 이제 야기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 컴마가 찍고 그게 사람들을 이제 무섭게 했거든요. 동사가 또 있어요. 지금 보시면 동사만 3개예요. 하나, 둘, 셋. 그럼 아까 제가 분석 문제 풀 때 접속사 한 개 없다고 동사 쓰면 안 된다고 난리를 쳤는데 지금 동사가 3개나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지금. 그래서 접속사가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아, 이러고 안 되는데 안 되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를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실은 여러분들 접속사의 개수는 항상 동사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동사가 지금 3개나 되기 때문에 접속사는 2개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and 하나만 적으면 돼. 쌤, 한 개는 더는요. 이게 and 같은 경우에는 컴마를 찍고 and를 뒤에 쓰면 이 앞에 컴마도 and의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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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하면 앞에 컴마 3개가 다 and 역할을 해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and를 안 쓰면 안 되지. 원래 문장은 지금 마지막에 and가 없기 때문에 컴마만 찍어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and를 딱 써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동사의 개수인 거지. 한 문장의 동사는 한 개. 거기서 한 개를 추가시킬 때 접속사가 하나씩 추가돼야 되는데 그게 없이 바로 동사만 추가되면 틀린 거죠. 이게 좀 저희가 보면 1, 2에서도 이 문제가 약하고 3에서도 이 문제가 약해요. 왜냐면 한국어는 이런 게 없어요. 한국어는 동사를 100개 다 나란히 써도 돼. <laughs> 중간에 접속사 안 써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는 이런 게 없다 보니까 항상 우리가 이제 의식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희한테 이제 본능적으로 이게 판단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29번 별표. 이게 다 별표, 다섯 개 다 별표야, 지금 사실은. <laughs> 이게 뭐냐면 형용사 부사 자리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 이제 커뮤니케이션인데 요렇게 꾸미고 있어요. 지금 요렇게. 근데 지금 왜 뒤에서 꾸며요? 앞에서 안 꾸미고? 그거는 이 sort of 이하가 요거랑 다 연결돼 있기 때문이에요. 영어는 한 단어 보세요. 요거 지금 한 단어잖아. 한 단어는 앞에서 꾸며요. 근데 자기 딸린 식구가 있어서 두 단어 이상이 되면 뒤에서 꾸미게 돼 있어요. 근데 문제는 뒤에서 꾸며도 명사를 꾸미면 뭐죠? 형용사죠. 그래서 이게 뭐가 돼야 돼요? 형용사가 돼야 되고 요 사이에 사실은 뭐가 생략된 거냐면 요 사이에 which is가 생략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떤 social communication에 적합한.
자, 30번이 아까 제가 얘기한 건데 보통 분사구문 문제는 ing, pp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ing냐 pp냐. Ing가 맞는데 pp가 들어가서 틀렸다. 혹은 pp가 맞는데 ing가 들어가서 틀렸다. 둘 다 나옵니다. 참고로 1월달, 2월달 두 번 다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한 번씩 뭐가 나오냐면 ing가 맞느냐, to부정사가 맞느냐. 이거 1, 2에도 나오고 이제 3에도 나오는데 그건 여러분들 사실 해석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to부정사 보이죠? 이게 맞을 수도 있어. 왜 to부정사 부사용법이 있거든요. 모양도 to use는 가능해요. 그래서 to use it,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방금 내가 해석 뭐랬어요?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진보된 기술과 진보된 장비와 컴퓨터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거 자체는 아무 해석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뒤에랑 해석이 연결이 안 돼요. 이거는 해석 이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용하면서 이게 더 해석이 잘 돼요. 그러면 이건 뭐가 되냐면 분사가 맞아요. 발전된 기술력 혹은 발전된 장비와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는 게 해석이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분사가 맞는 거죠. 아, 근데 제가 이거까지 나오면 너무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솔직히 해석이 잘 구별이 되는 게 나와요. 애매한 건 잘 안 나오고 구별이 되는 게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알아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나온다는 걸 모르면 이게 나왔을 때 몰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다. to부정사 분사도 나올 수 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모습은 가려져도 열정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간절한 노력을 알기에 모든 위험을 막아낼 겁니다. 하루빨리 꿈을 펼치도록 오늘도 해커스는 최선을 다합니다.